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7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마랴의 7대손이요 아사랴의 8대손이요 므라욧의 9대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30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함께 마음의 성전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에스라서 7장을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에스라서 7장부터는 앞서 보지 못했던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에스라서의 저자로 알려져 있는 에스라입니다. 그 에스라가 오늘 본문부터 드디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라가 등장하는 시점부터 에스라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었는데, 먼저는 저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의 내용이고, 두 번째 부분은 오늘 본문 에스라서 7장부터 에스라서의 마지막 10장까지의 내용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 핵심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1차 포로귀환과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다윗의 혈통이었던 스룹바벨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유다 백성들을 데리고 그들의 고향 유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분명 그들에게는 많은 어려움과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따라 하나님의 성전, 소위 스룹바벨 성전을 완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7장부터 10장까지의 내용은 이제 에스라가 리더가 되어서 스룹바벨의 1차 포로귀환에 이어 2차 포로귀환을 합니다. 아직 바벨론에 남아있던 유다 백성들을 에스라가 다시 그들의 고향 유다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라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쩌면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마음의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다 백성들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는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 두 가지, 2차 포로귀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다 공동체 가운데 마음의 성전을 세우는 것이 두 번째 단락의 핵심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오늘 본문 에스라서 7장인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 에스라는 유다 공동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으켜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스룹바벨 성전을 지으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했던 유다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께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에스라서 9장 1절과 2절 말씀에 잘 나타나는데 에스라서 9장 1절과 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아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따라 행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여자를 아내로 맞아 하나님도 섬기면서 이방신을 같이 섬겼습니다. 신앙이 혼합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보며 가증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하나님께 멀어졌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에스라서 6장에서만 하더라도 유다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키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유다 백성들이 다시 타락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배턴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에스라서 7장 이후의 말씀은 스룹바벨 성전이 건축된 후 오랜 시간이 지난 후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 1절에서 알 수 있는데 에스라서 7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일 후에. 그렇다면 이 일 후에는 언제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스룹바벨 성전이 완성된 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6장과 7장 사이에 긴 시간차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서 6장과 7장이 겨우 한 장 차이밖에 되지 않고 성서 기자는 6장에서 7장으로 넘어가는 그 연결고리를 이 일 후에라는 짧은 문장으로 끝냈지만 이때는 사실 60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나고 난 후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학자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 에스라서 7장은 스룹바벨 성전을 완공한 지 60년 이상이라는 긴 세월이 지나 스룹바벨 성전을 지었던 백성들의 자녀들, 그 다음 세대들이 유다의 주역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때라는 것을 이 일 후에라는 단어로 요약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1차 포로귀환을 해서 성전 건축을 했던 그 이전 세대와는 다르게 60년이 지난 현재 유다의 주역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신앙의 배턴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분명 그들이 살고 있는 유다 예루살렘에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성전이 잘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의 내면의 성전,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성전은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황이 바로 오늘 본문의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한 사람을 세워 말씀이 무너져 있는 유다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에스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한 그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말씀을 어떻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는지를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성경은 에스라에 대해 자세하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먼저 에스라는 누구의 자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바로 에스라가 아론의 자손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에스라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6절 하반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을 다 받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성경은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에스라는 페르시아의 왕에게 신뢰를 받는 사람이었고 그가 왕에게 어떤 것을 구하든지 다 받는 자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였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그의 이름 앞에는 항상 학사라는 별명이 붙게 되는데 지금까지 성서는 어떤 제사장을 언급할 때 학자임을 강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에스라에게만은 유독 학자라는 별칭을 붙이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함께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7장 12절을 보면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는 에스라를 평가하는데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다. 아닥사스다 왕은 그 당시 고대 근동의 대부분을 지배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제국의 왕으로 있던 그의 영향력은 엄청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대왕 아닥사스다가 에스라를 평가할 때 하나님 율법에 완전한 자, 익숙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완전한 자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에스라가 하는 모든 행동, 모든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때 누구보다 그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고 그 말씀을 누구보다 잘 지키는 사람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닥사스다 왕의 평가는 에스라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연구했고 순종하며 살아갔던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인 것입니다. 이 에스라를 보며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저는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정체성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의 정체성은 에스라와 같은 모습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현재 세상 가운데 교회는 이 에스라의 평가와는 다르게 많은 비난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는 출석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연구하며 말씀을 연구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을 삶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분명 때로 우리는 이 에스라를 보며 아론 제사장 가문의 후손이어서 그가 뼈대 있는 집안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말씀에 능숙했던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이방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좋은 신앙의 가문, 예전에 하나님을 잘 믿었다 할지라도 이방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보다는 거대한 바벨론 문화에 빠져 살아갔던 사람들이 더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에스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율법을 연구하며 또한 율법에 익숙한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에스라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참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거대한 세상의 문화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세상 문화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이 에스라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에스라를 보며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분명 교회만 다닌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에스라처럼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가운데 수천 년 전 에스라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에스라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두 번째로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왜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단했습니까? 제가 앞서 말했듯이 오늘 본문에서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있던 수천 명의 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2차 포로 귀환을 했습니다. 분명 귀환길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본문에 보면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을 출발하여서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렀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에서 유다 예루살렘까지는 1500km가 넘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 거리를 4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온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는 어떤 위험이 닥쳐올지 모릅니다. 또한 노약자나 어린아이들, 무거운 짐들이 있어 그 길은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막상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어떻습니까? 성전은 잘 지어져 있지만 유다 백성들은 이방 땅의 사람들과 구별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섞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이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참으로 닮아 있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분명 우리 한국도 화려하고 아름다운 수많은 성전이 지어져 있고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성도들을 자랑했지만 점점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들을 보게 됩니다. 분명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바쳐서 지켜왔던 그 믿음이 점점 나약해지는 것입니다. 저도 학생부 사역자로 막중한 책임을 느끼는데, 그러나 에스라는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였습니까? 믿음이 무너져 있고 말씀이 무너져 있는 그 세대들 가운데 들어간 이 에스라는 주저앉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습니까? 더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그것이 10절 말씀에 잘 나타나는데 제가 에스라의 결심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는 귀환한 유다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해야 할 일은 참으로 많았을 것입니다. 다시는 나라가 외세에 무너지지 않기 위해 국방력을 기르고 또한 튼튼한 성을 세운다거나 기나긴 세월을 이방 나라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국가 자체가 어수선해진 분위기를 잡기 위해 법들을 제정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라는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자신의 조국이 망하고 회복되는 과정 가운데 확실하게 알았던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알아야 자신의 민족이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2차 포로귀환을 하면서 결심한 것이 국방력을 튼튼히 하려는 것도 아니고 성을 높이 쌓는 것도 아니고 어지러운 분위기를 잡기 위해 법을 제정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가 결심한 것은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이 에스라의 결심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무엇을 하고 있으며 무엇을 결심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백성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나타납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의 이 에스라처럼 어지러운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고 깨닫는 것을 넘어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준행하며 살아가고 다음 믿음의 세대를 위해 신앙의 본을 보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둡고 아픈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기 원합니다. 분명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입니다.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아가 세상에서 인정받고 또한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교회와 교회 학교, 또 육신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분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서의 말씀을 보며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교회에 출석하고 있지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새벽 에스라를 보며 다시 도전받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께 결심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고 가르치는 모든 동대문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